안녕하세요. K드라마무비 채널 태양을 삼킨 여자 7회 예고 영상입니다. 6회에서는 카페 주인이 CCTV 원본이 없다 하고 미소 친구 보람이 왜 증언을 더 이상 안 하는지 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. 카페 주인과 보람 아빠를 모두 민강유통이라는 큰 회사에 취업시키고 CCTV 원본 등 증거가 될 만한 것도 서둘러 없애는 반면 피해자인 설희는 점점 의지할 곳 없는 상황으로 내몰아 시청자들의 분노 게이지를 더욱 높이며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제 구독, 좋아요와 함께 7회 예고 영상 시작합니다. 7회에서는 민 사장은 문태경과 계약을 체결합니다. 쓰러진 세리를 목격하고 병원에 입원까지 시킨 문태경을 민 사장이 병원에서 만난 순간 이미 민경채가 문태경과의 고용계약은 당연한 듯 보였죠. 문태경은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는데 그 조건은 가족들만 접근 가능한 회사의 정보를 자신에게도 공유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. 문태경이 내건 조건이 좀 특이한데 이는 문태경이 25년 전 자신의 부모를 죽게 한 트럭 운전수 조필두의 배후에 대한 정보에 조금이나마 가까이 가려는 그의 의도를 반영한 것 같습니다. 민강그룹에서 사위 출세를 바라는 오판술이 딸 내외를 불러놓고 기뻐하는 모습입니다. 오판술은 사위에게 두고 보게. 조만간 사돈이 자네를 본사로 불러올릴 테니까라며 웃습니다. 이는 새롭게 영입한 문태경에게 민강유통을 전담하게 하고 민지섭이 자연스럽게 본사로 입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한편 병실에 누워있는 세리에게 민경채는 집에 안 들어갈 거야? 라고 하고 세리는 나 이제 미국 안 가도 돼? 라며 기뻐합니다. 그런데 세리가 국내에 머물게 되면 아무래도 설희의 추적이 조금이나마 더 쉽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한편 설희는 엄마가 걔 찾아서 벌줄게. 조금만 기다려라며 여전히 전단지를 돌리고 있습니다. 김선재는 최악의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제가 수습해 놓겠습니다라며 병실에 혼자 있는 미소 앞에 나타납니다. 이번에는 김선재가 또 무슨 짓을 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. 사건을 조작 축소하는 민강유통. 반대로 점점 더 어려운 상황으로 내몰리는 설희를 도와줄 사람은 이제 없는 걸까요? 다음 8화가 기다려집니다. 이상 태양을 삼킨 여자 7회 예고뇌피셜 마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제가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오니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